예, 한번 해보면, 아, 네. 프랙티즐님, 근데 사용 안 하는 게 고소 사유인가요? 내부적으로 다른 게 있었겠죠? 아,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어, 이게 이제 예를 들면 지금 고소 사유라고 말씀하신 게 지금 말하는 오라클이 구글을 고소한 거를 이제 말씀하시는 거라면, 그, 네, 이게 지금 제가 문장을 정확히 이해는 못했어요. 그런 거라면 오라클은 충분히 구글을 갈굴 수 있죠. 왜냐면 이제 자바라는 언어가 자기 게 됐는데 안드로이드에서는 무단으로 자바를 막 쓰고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고소를 한 거죠. 그런 거, 그거 말고도 뭐 있겠죠. 있는데 적어도 외부자인, 삼자인 제가 이해할 수 있도록 뭐, 뭐 언론에 나온 내용들이나 뭐 이런 거를 참고하자면 일단 그거예요. 대표적인 게. 자, 아이폰 앱. 아이폰 앱이 실행되는 플랫폼은 아이오에스예요. 네, 아이오에스 또 들어보신 분들 있겠죠? 네, 아이오에스고 개발할 때 그 프로그래밍 언어는 Objective C였어요. 예전에 Objective C였는데 얘들도 이제 얘들은 어떤 이제 Swift라는 언어 기반으로도 이제 최근에 나왔어요. 그래서 얘들도 지금 이거 어떻게 보면 양다리인데 양다리지만 얘는 Swift 쪽으로 많이 넘어가 있는 상황이긴 해요. 근데 아무튼 요것도 양다리기는 한데 구글하고는 상황이 다른 게 얘들은 Objective C도 지들 거고 Swift도 지들 거예요. 예, 지들 건데 Objective C가 사실 이거 뭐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좀 문법도 좀 복잡하고 조금 어려워요. 이게 쓰기가. 그래서 좀 더 세련된 언어로 바꾸겠다라고 해갖고 지금 Swift로 이제 바꾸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 언어 기반으로 된 프레임워크를 사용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게 공개된, 그러니까 아, 요건 좀 얘기가 좀 다른 쪽으로 흘러가는데, 아, 요 얘기까지 가면 너무 길어지고 어려워요. 네. 그래서 이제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이 맥북 같은 걸 사시면 거기에 이제 Xcode라는 거가 있어요. 그래서 이 Xcode라는 걸 깔아야 돼요. 그러면 얘가 이제 개발 툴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뭐 이 프레임워크네 에스디케이네 뭐 라이브러리네 그냥 다 들어있어요. 그래갖고 이 Xcode 설치해갖고 그냥 개발하시면 되는 거죠. 그 이제 예, 그 개발 공부하셔갖고 뭐 아무튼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내려서 네, 니메미다님 Swift가 쉽다던데, 예, 저도 이거 Swift 이제 공부했었는데 Objective C보다 제 개인적으로는, 아, 개인적이 아니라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Swift가 훨씬 좋아요. 훨씬 세련됐고 이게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Objective C는 이 지금 애플이라는 회사가 처음에 자기네 어떤 개발 환경을 만들면서 개발 환경을 만들면서 처음 만들어졌던 언어예요. 예.
그걸로 되게 오랜 기간 잘 써먹었죠. 그리고 스위프트라는 거는 그 이후에 뭔가 그 이후에 나온 애예요. 그러니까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게 이전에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도 이전 방송에서 이게 조금 이제 컴퓨터 쪽 설명하면서 이게 일 회 방송 때 설명하면서 이게 좀 잠깐 얘기를 드렸었는데 되게 많아요. 근데 그 되게 많은 이유가 뭐냐면 자꾸자꾸 더 나은 거 만들려고 나오는 거예요. 네. 기존에 무슨 무슨 프로그래밍 언어가 있었고 이걸로 막 해오다 보니까 이걸로 너무 불편한 게 있어. 그러다 보니까 다른 거 프로그래밍 언어를 만들고 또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자꾸 나와. 스위프트도 이런저런 어, 기존의 언어들이 뭐 갖고 있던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해서 나오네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Objective-C보다 나을 수밖에 없죠. 소키오님, 유니티인가 한 개 툴로 코드 짜면 안드로이드랑 아이오에스로 변환할 수 있다는데 맞나요? 네, 이거는 뭔 얘기냐면, 아, 이것도 이제 주제가 이렇게 되게 길어지는데, 일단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고요. 요런 거에 대한 걸 나중에 또 방송 주제로 하나 잡아서, 잡아서 이렇게 좀 길게 설명을 한번 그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제 안드로이드다, 아이오에스다, 그 개발하는 환경 자체는 각각 따로 있어요. 각각 따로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를 들어 내가 게임을 개발해갖고 안드로이드에도 올리고 싶고 아이폰에도 올리고 싶어요. 뭐 이런 경우들 뭐 흔한, 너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한 번 한 군데에서 개발을 해갖고 각각에 맞춰서 이렇게 변환해주는 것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결국은 변환돼서 나온 애는 안드로이드는 안드로이드 앱이고 아이폰은 아이폰 앱인데, 그거를 이제 프로그래밍을 한 번에 하는 곳. 그게 이제 예를 들면 유니티 쓰리디도 마찬가지고요. 그거 외에도 뭐 여러 웹 앱 만들어주는 것들이 있어요. 뭐 앱스프레소 뭐 이런 거. 이렇게 이제 한 번만 개발하셔서 뭐 멀티 플랫폼, 뭐 안드로이드 앱, 아이폰 앱 한 번에 만드세요. 이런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그런 것들은 다 뭐, 뭐냐면 한 번 개발한 그 결과를 가지고 안드로이드 앱으로 변환시키고 아이폰 앱으로 변환시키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React는 제가 지금 그 현업에 그 네, 리메미다님 혹시 React도 하시나요? 지금 React는 그 제가 이렇게 회사에서 쓴 적은 없고 제가 개인적으로 공부만 잠깐 했었고요. 지금 현재 회사에서는 저는 이제 React랑 좀 비슷한 놈, Vue 점 제이에스라는 거를 좀 쓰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게 만약에 React Native라면 React Native도 잠깐 그냥 그거는 뭐 그냥 어떤 건지 공부만 하고 아직 좀 써보지는 않은 상황이고요. 네. 근데 이제 필요하다면 써야죠. 그러니까 저는 사실 성향이 뭐냐면 그게 있어요. 저는 이렇게 개발자들이 약간 성향들이 그게 있어요. 이것도 개발자 아니신 분들 혹은 기획자나 디자이너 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 개발자들 성향이 어떤 사람들은 뭔가 이 그냥 새로운 게 나오는 거를 그냥 갖다 쓰고 이렇게 공부하고 그런 걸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새로운 거라는 게 어떤 유니티 쓰리디 같은 것처럼 뭔가 자꾸 나온다 그랬잖아요. 프로그래밍 언어도 자꾸 불편하면 뭐가 자꾸 나오고 불편하면 뭐가 자꾸 만들어지고 나오고, 이 지금 이 프로그래밍 세상에는 뭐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되게 많이 나오고 이 중에서 여러 사람의 관심을 끄는 몇몇은 살아남아서 좀 이제 계속 되고 뭐 그런 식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있는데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새로 나오는 거를 계속 알아가는 거에 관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냥 뉴스 같은 거를 너무 좋아하는 거죠. 일반인들로 보면은 뉴스 같은 걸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계속 새로운 거 들어오면 그거 그냥 계속 보는 거죠. 이 사람한테는 그 시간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어떤 곳에 시간을 많이 쓰면 어떤 곳에 시간을 조금 덜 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성향이 이제 둘로 좀 약간 갈리는 건데, 그래서 새로운 걸 뭔가 많이 자꾸 갖다 쓰고 뭐 이게 공부하고 이런 걸 좋아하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뭔가 자꾸 만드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만드는 걸로 시작하는 거죠. 결국은 나는 이걸 만들고 싶어 에서 시작을 해서 그걸 만들려면 뭘 써야 되지 했을 때 기존에 그냥 있던 걸 써야 되는 거면 기존, 그냥 기존에 있던 걸 쓰는 거고, 새로 뭔가 나온 걸 써야 되는 상황이면 어? 그럼 어쩔 수 없이 새로 나온 거 걔를 공부해서 이걸 써야겠네? 뭐 이렇게 가는 좀 성향이 있죠. 그래서 저는 사실 좀 후자에 좀 가까워요. 후자에 가까운 성격인데 이게 이제 단점이 있다 보니 이게 전자의 어떤 성향을 따라가려고 되게 노력하고 있어요. 애쓰고 있는 중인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뭐, 예, 그런 게 있어요. 예. 제가 뭐 얘기하다 이 얘기가 나왔죠? 아, React Native 뭐 얘기하다가 어떻게 하다 이 얘기가 나왔네요. 네. 왜 했는지 모르겠네요. 네, 아무튼 설명을 좀 이어가 볼게요, 빨리. 자, 그래서 이제 뭐 iOS 개발할 때도 이렇게 뭐 플랫폼, 아이오에스라는 플랫폼에서 돌아가는 애고요. Objective-C나 Swift 언어 기반으로 만들어진 프레임워크를 사용해서 개발을 하는데, 이런 애들이 다 어디 들어가 있냐면 Xcode라는 애한테 들어있어갖고 맥북이나 뭐 이런 걸 사가지고 Xcode 깔면 이제 개발 환경은 끝나는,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아이폰 앱 개발할 때는 뭐 사실 뭐 더 이렇게 과정은 많죠. 많은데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그래요. 자, 그러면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으면 이제 만들었죠. 그래서 만들어서 그 이제 개발자들이 안드로이드 앱 같은 경우에는 구글 플레이에 이제 올리고요. 그 아이폰 앱 같은 경우에는 앱스토어에 올리고요. 이렇게 올렸어요. 올려놨으면 이제 사용자가, 사용자가 구글 플레이 또는 앱스토어에서 카카오톡을 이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하겠죠. 자기 핸드폰에, 스마트폰에. 그러면 그 과정에서는 또 무슨 일이 있냐?
그래서 이제 카카오톡을 이제 뭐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예, 다운로드를 받아서 설치를 했어요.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설치까지만 한 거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이제 카카오톡 아이콘이 이제 핸드폰에 생겼고 그 아이콘을 눌러. 그러면 이제 그 앱이 실행이 되죠. 이러면 이제 이 프로그램은 이제 돌아가는 예, 애가 되는 거예요. 프로세스가 생긴 거죠. 자, 그렇게 실행이 됐어. 그렇게 실행이 되면 이제 카카오톡 앱 같은 경우에 그 화면에 보여지는 것들, 예, 화면에 보여지는 것들과 사용자가 뭔가 눌렀을 때 반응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카카오톡 앱에는 구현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 앱은 이제 내 핸드폰에 깔렸잖아요. 내 핸드폰에 깔렸는데 우리가 카카오톡을 실행해서 보는 거는 뭐 채팅 목록이나 친구 목록이나 이런 걸 보죠. 근데 사실 앱, 앱에 그런 정보가 이렇게 저장돼서 오는 게 아니거든요. 왜냐면 그런 정보들은 계속 뭔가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예를 들어 내 핸드폰에서 하는 어떤 것들만 저장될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뭐 채팅을 썼으면은 그게 이제 뭔가 이 채팅 리스트에 추가가 되고 뭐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일들은 다 카카오톡 그 서버에서 이제 저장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카카오톡의 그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되는 거죠. 그러면 카카오톡 앱은 처음부터 그걸 갖고 있지는 않아요. 그럼 정보들은 어차피 나중에 갖고 와야 돼요. 그래서 카카오톡 앱에 구현되어 있는 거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화면에 보여지는 거, 무슨 뭐 인트로 화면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정보가 이렇게 있다고 가정했을 때 뭐 상단에 어떤 뭐 노란색으로 해서 뭐가 있고 무슨 뭐 리스트가 이렇게 어떤 식으로 나오고, 그리고 이제 사용자가 리스트, 뭐 채팅 리스트 같은 걸 눌렀을 때 채팅의 상세 화면으로 뭐 넘어가고 뭐 이런 어떤 기능들, 그런 것들이 구현돼 있어요. 하지만 거기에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친구 목록이나 채팅 목록 이런 데이터는 처음부터 저장하고 있질 않아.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카카오톡을 쓰는 것처럼, 지금 쓰고 있는 것처럼 뭔가 이렇게 화면을 제대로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카카오톡을 실행했을 때 카카오톡 앱이 그 카카오톡의 에이피아이 서버, 이 에이피아이도 이제 방송 한번 했었죠. 육 회 방송 팔월 칠일 날 했어요. 그때 이제 다시 보기 해보시면 이제 내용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는데, 이 에이피아이 서버에 요청을 해요. 얘도 어차피 서버예요. 서버인데 에이피아이라는 거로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갖고 이 친구 목록이나 채팅 목록 같은 데이터들을 요청하는 거죠. 그래갖고 데이터를 받아. 데이터를 따로 받는 거예요. 이게 사실 그 이런 과정이, 아, 여기 메모를 해놨죠.
요런 과정들이 그 에이피아이 서버로부터 데이터를 어떻게 이렇게 받아오는 과정, 이게 웹 서비스에서 아까 전에 처음에 설명했던 것처럼 웹 브라우저가 에이치티엠엘을 받아오는 과정하고 대체로 유사해요. 대체로 유사하거든요. 대체로 유사한데 왜 이건 또 뭐 에이피아이 서버 뭐 이런 식으로 따로 있냐 하면 에이치티엠엘을 받아오는 과정, 이 문서를 받아오는 과정은 뭔가 이렇게 이 태초에 인터넷 서비스라는 게 시작되던 시점부터 있던 애예요. 그래서 그때 무슨 뭐 에이피아이가 어떻고 저떻고 이런 거 나오기도 전에 이미 에이치티엠엘 문서는 어떤 식으로 받아간다라는 게 정해져 있었고, 걔는 팔십 번 포트를 쓴다 뭐 이런 게 이미 정해져 있었어요. 약속돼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뭔가 요청을 했을 때 받아오는 거는 에이치티엠엘, 웬만한 경우에 에이치티엠엘 문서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죠. 근데 사실 과정 자체는 비슷하겠지만 에이피아이 카카오톡 앱이 필요로 하는 거는 이런 에이치티엠엘 문서가 아니거든요. 에이치티엠엘 문서가 아니라 그냥 친구 리스트면 친구 리스트가 뭐 일 번 이름이 뭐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텍스트 쭉 어떤 다른 형태로 제이슨이라는 형태가 보통 많이 쓰이는데 요거까지는 뭐 이제 나중에 얘기할게요. 하여튼 에이치티엠엘 문서가 아닌 그냥 간단한 형태로 데이터만 딱 깔끔하게 묶어갖고 이제 받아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거는 하는 일 자체가 또 에이치티엠엘 문서 받아오던 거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에이피아이 서버라는 형태로 따로 구축을 해서 이제 쓰는 거죠. 그래서 그 이제 데이터를 받아와서 이제 하지만 그 내부적인 과정은 대체로 이제 에이치티엠엘 받아오는 거랑 유사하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말씀을 드릴 게 에이치티티피 또는 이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에이피아이 서버 같은 경우에도 프로토콜 자체는 그냥 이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 이렇게 팔십 번 포트 쓰는 거 그걸 그대로 쓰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냥 브라우저에서 요청하는 형태로 가면 답변이 에이치티엠엘로 가는 거고, 그 에이피아이 서버에다가 요청을 하면 뭔가 이렇게 이제 그 데이터만 딱 요약해서 이렇게 보내주는 게 되는 건데, 그 사이 과정에 쓰는 어떤 프로토콜, 규약, 통신 규약은 같은 걸 보통 많이 쓴다인 거죠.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 그러니까는 편지 봉투에다가 우표 붙이고 이런 어떤 이런 거 같은 걸 같은 형태로 쓴다는 거죠. 네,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제 보통 대체로는 그렇게 이제 많이 쓰는데, 이제 가끔 어떤 이, 이 프로토콜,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의 어떤 단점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뭐 효율을 더 높이고자 혹은 그 어떤 목적 자체가 좀 다른 목적이 있어서 그러면 아예 그냥 서버 이렇게 에이피아이와 관련된 애플리케이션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를 따로 만들어 갖고 하는 경우도 있죠. 네.
요 말은 사실 지금 뭐 좀 이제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중요하지 않아요. 요 정도만 일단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마지막에 이제 웹 서비스 얘기했을 때처럼 마찬가지로 카카오톡 앱이 에이피아이 서버로부터 받아온 데이터들을 이용해서 화면에 뭐 목록이든 뭐 채팅 리스트든 뭐 하여튼 친구 목록이든 채팅 리스트든 뭐 이런 것들을 화면에 내용들을 뿌려주는 거죠. 데이터들만 받아서 화면에 보여줄 때는 또 이게 좀 뭐 이렇게 이쁘게 잘 돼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앱 내에서 구현이 돼 있는 거예요. 데이터를 받으면 이거를 이렇게 어떤 어떤 이미지에다가 이렇게 텍스트를 위에다 올리고 뭐 어쩌고 이런 것들은 그 앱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갖고 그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갖고 화면에 딱 뿌려주는 거죠. 그 앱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 네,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방송에서 이제 제가 하고자 했던 얘기는 지금 이제 여기까지고요. 네. 아, 오늘 뭐 얘기 많이 했네요. 그리고 아까 맨 처음에 이제 와스 누가 이제 물어봐 주셨었는데, 제가 아까는 이게 갑작스러운 질문이라 좀 약간 답변을 자, 그 짧게 했지만, 어, 거기서 그거, 그마저도 제가 지금 잘못 말했어요. 말해놓고 보니까 제가 잘못 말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와스가 이제 이거는 검색, 이건 검색을 해보시면 딱 나오는데 약자가 웹 어플리케이션 서버예요. 그러니까 얘도 결국은 서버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에 그 말했던 그 웹 서비스 애플리케이션이라고 제가 그 말했었는데, 그 다른 놈이에요. 그래서 웹 어플리케이션 서버하고 컨테이너하고 뭐 이거는 제가 지금 알고 있는 상식하에서는 비슷한 놈이에요. 비슷한 놈. 그래갖고 그, 그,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그냥 그 예가 그거죠. 자바의 톰캣 같은 그를 이제 그런 예를 그, 그 와스 뭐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요거와 관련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이제 다음에 어떤 다른 주제에다 녹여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